처음에는 황량하기만 했대요. 지금의 모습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 정체불명의 하얀 자루를 물속에서 꺼내오는데요.
김치!
김치!
우와! 야, 와, 자연 숙성.
예?
야, 이게 어떤 맛일지 좀 상상은 안 되지만 아, 침 넘어간다.
그거 나도 하나 맛볼 거야.
음. 저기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들어갈 권한이 없어요.
음.
자기가 안전한데 가는 거예요.
혹시 전 대통령님 또 방문하시면은 음. 질문 하나만 해주세요. 다스는 누구 거냐고. 응? 다스는 누구 거냐고? 어, 어, 이거, 이거 제가 받을까요?
혹시 모르니까 녹취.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그 뭐, 뭔데 그래 그, 그 사람 조사인 거야? 응?
화장실 몰카를 촬영하고 판매하는 몰카범을 직접 추적해 보기로 했습니다.
직접 만난 그는 뜻밖의 앳되고 순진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안 들키면 되겠구나 해서 일단 막장으로 한번 해봤는데 되더라고요. 근데
역무원의 참관 아래 여자 화장실 탐지를 시작했습니다.
이게 홀잖아, 홀.
네네.
탐지 전문가가 긴장합니다. 무슨 일일까?
벌써 이십오 년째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한순간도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위험한 작업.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죠. 갑자기 쇠망치를 드는 영흥 씨. 사정없이 도마를 내려칩니다.
이게, 이게 반나문데 이런 거는 이거 때려보면 한 방에 다 바로 깨져보잖아요. 그